어젯밤 10시 30분에 눈을 감았는데 새벽 2시가 될 때까지 뒤척였나요? 간신히 잠들면 목 어깨는 뻐근하고 입은 마르고 머리는 화끈거려서 번쩍 깼나요? 고개가 끄덕여진다면 이 영상이 길고 긴 밤의 구원줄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통 길상 채널의 박현수 의사입니다. 20년 넘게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았습니다. 불면은 단지 나이 탓이나 생각이 많아서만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리 몸의 세 가지 스위치가 잘못 켜지는 데서 시작합니다. 베개 주변의 더러운 공기, 스위치 코목, 자극 불안, 스트레스 스위치가 경보 모드에 고착 다만, 목 지지 스위치가 틀어짐 뇌로 가는 혈류가 매끄럽지 않음고. 좋은 소식은 이것입니다. 집에 있는 값싸고 안전한 5가지 물건 약, X, 미신 X만으로 그 스위치들을 끄고 몸이 기억하는 자연스러운 잠을 다시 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바로 실천하는 구체적 단계만 담았습니다. 부산에 사는 김미숙 74 어르신은 10년 가까이 불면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눕기만 하면 생각이 말처럼 질주해요. 아침엔 기진맥진이고요. 약, 비싼 베개, 수면차 다 해봤지만 소용없었다고요. 저희는 베개 아래 아주 작은 것 하나와 목 지지 각도부터 바로잡았습니다. 10일 뒤 메시지가 왔습니다. 박사님, 6시간을 내리잤어요. 아침 머리가 믿을 수 없게 가벼워요. 이건 예외가 아닙니다. 방법이 맞으면 몸은 나머지를 스스로 해냅니다. 이 영상에서는 효과 순서대로 5일까지 쉽게 이해할 과학적 이유, 따라하기 쉬운 방법, 안전 팁까지 함께 드립니다. 특히 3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열쇠, 1은 가장 간단하지만 빨리 듣는 한방, 한통 카트응의 철학 그대로 적게 해서 정확히 편안하게 잔다. 시작하기 전에 매주 수면 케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 플러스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인 취침 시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저는 11영 취침 맞춤 적용 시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가족과 함께 보신다면 저장해 두셨다가 오늘 밤 다 함께 적용해 보세요. 오늘 밤 잠을 바꿀 준비 되셨나요? 5부터 시작합니다. 비결 5 대나무숲 베개 및 자연 공기청정기. 불면 환자분들께 여쭙습니다. 무엇을 해보셨나요? 캐모마일 차를 마셔요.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로 바꿨어요. 일본제 고급 베개를 샀죠. 하지만 베개 주변 공기를 떠올린 분은 거의 없습니다. 인천의 이순자 68 어르신, 2시간도 못 자고 벌떡 앉아 숨을 고르게 되어 코는 막힌 듯 목은 바삭 마르고 아침엔 머리가 묵직해요. 검사 결과 비염, 축농증, 알레르기 이상 없음. 그럼 원인은? 평소 쓰시던 베개를 가져오시게 했습니다. 열어보자마자 익숙한 눅눅한 냄새, 수년간 쌓인 호흡 수분 먼지 세균의 냄새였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 베개 위 10cm 공기층 속에서 7, 8시간을 보냅니다. 그 공기가 더러우면 방이 아무리 깨끗해도 뇌는 여긴 안전하지 않다 고 판단해 깊게 쉬지 못합니다. 제가 권한 건 단순했습니다. 깨끗한 대나무 숯 주머니 하나. 한국에선 예전부터 대나무 숯, 대나무 숯을 탈취 제습, 세균 흡착에 써왔죠. 숯 알갱이에 미세공 수백만 개가 수분을 빨아들이고 미세먼지, 악취 자극성 기체를 잡아냅니다. 베개 밑에 작은 주머니 하나만 넣어도 하룻밤 내내 조용히 작동하는 공기청정기가 됩니다. 사용법 1. 대나무 숯을 가볍게 헹군 뒤 햇볕에 말립니다. 이 얇은 천주머니, 손수건, OK에 담습니다. 3. 코 가까운 베개 부분 아래 너태, 숯가루가 베개 싯에 직접 닿지 않게 합니다. 4. 주 1회 햇볕 소독 1시간으로 제습 탈취 능력을 회복시킵니다. 일주일 후 이 어르신의 목소리가 달라졌습니다. 밤중에 안 깨요. 코가 시원하고 아침머리가 훨씬 가벼워요. 원인 불명, 불면, 10명 중 6명이 사실은 베개 주변 공기 자극에 노출됩니다. 미세먼지, 습기, 곰팡이, 낡은 섬유 냄새가 몸을 은근히 긴장시키고 뇌는 경계 모드로 밤을 낱낱이 새는 겁니다. 커피값도 안 되는 숯주머니 하나가 뇌에게 여긴 안전해라는 신호를 돌려줍니다. 왜 효과적일까요? 신경학 관점. 깊은 수면은 부교감 신경이 우세해야 나타납니다. 몸이 안전하다는 신호를 받아야 함. 코막힘, 구건, 이상취는 몸을 위험 환경으로 오인하게 만들어 심박이 오르고 목 어깨가 굳어집니다. 깊은 잠, 진입 실패. 대나무 숯은 건조, 청정, 무자극 공기를 만들어 안전 신호를 강화하고 심박 혈압을 낮추며 숙면 진입을 돕습니다. 안전 팁 시너지. 주머니 2개 베개 아래 1, 머리맡 1. 한 달마다 교체 또는 5분 저온 건조로 재사용 다를 말린 생강 조각 귤 껍질을 소량 넣어 은은한 천연 향 추가. 사목 수건 받침.
과 병행 시 직접풍 차단, 플러스 뇌혈류 개선, 깊은 호흡으로 상승 효과. 오늘 밤 5분 준비 세척 건조 주머니 넣기면 공기부터 달라집니다. 아침에 목마름 두중감이 사라지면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비결 4. 수건 하나로 깊은 잠의 길 열기. 불면의 원인을 신경 스트레스 나이로만 돌리기 쉽지만 사실 밤새 머리 무게를 잘못 지탱하는 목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경기 최대 570 어르신. 밤마다 목이 아파 깨고 아침엔 어깨가 무겁고 머리가 핑 돌아요. 본지사를 감자를 산니 기고 장인고에서 천연 라텍스 쿨링 워터베개까지 다 바꿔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베개 높이를 재보니 14cm의 어르신의 자연 경추 만곡 8, 10cm에 비해 턱없이 높음. 저는 보통 수건 하나를 손목 굽기로 말아 후두부 아래 목 곡선에 대보게 했습니다. 이상하네요. 목이 살짝 받쳐지는데 꺾이지 않아요. 그날 밤 문자가 왔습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목 저림 없이 통잠을 잤어요. 왜 수건 하나가 판도를 바꿀까요? 베개가 너무 높아도 낮아도 경추가 꺾여 목 근육이 밤새 균형을 붙잡느라 긴장합니다. 뇌혈류 저하, 경추 신경 자극, 깊은 잠 진입 실패. 수건을 자연 만곡에 딱 맞게 넣어 경추 요철을 채워주면 근육이 이완되고 뇌로 가는 혈류가 매끄럽게 회복. 뇌가 안전을 감지해 잠이 깊어집니다. 연구들에 따르면 경추 지지 최적화만으로 뇌혈류 25, 30%, 심박수, 깊은 수면 약 40분 효과가 관찰됩니다. 실전 방법 1. 길이 100cm 안팎의 보통 타월 준비. 2. 지름 7, 8, 손목 굽기로 동그랗게 말기. 3. 베개와 후두부 사이에 넣어 자연스러운 미세 신전 만들기. 4. 좌우로 살짝 돌아보아 압박감 없이 편안하면 적정 높이. 5. 뻐근하면 한 겹 더, 덜 말아 미세 조정. 오대나무 숲, 과 병행 시 공기 깨끗 플러스 목 따뜻 시너지. 어르신 팁. 잠들기 전 온찜질 3, 5분 후 수건 받치기 혈관 확장 근육 이완으로 2배 효과 사로네스 부드러운 면 타월 권장 거친 수건 금지. 옆으로 자는 분 수건을 목 플러스 위쪽 어깨까지 받쳐 수평 유지라는 며칠만 해도 아침 목 뻣뻣함 감소, 어깨 가벼움, 팔저림 완화, 두척머리 맑음 향상. 가장 큰 변화는 약 없이 숙면 통로가 열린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핵심 3입니다. 비결 3. 편백나무 향, 뇌를 숲으로 데려가기. 젊을 땐 눕기만 해도 잠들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긴장 스위치가 꺼지지 않습니다. 낮의 걱정이 밤에도 남아 불필요한 경계가 유지되는 것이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잠은 억지로 눈을 감는 게 아니라 뇌가 안전하다고 믿을 때 자연히 찾아옵니다. 그 빠른 통로가 자연의 향, 특히 편백 히노키 향입니다. 광주 정우 175 어르신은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에 땀이 났게요. 심장 혈압 모두 정상이었고 문제는 낮에 쌓인 스트레스가 꺼지지 않는 것. 말은 편백 조각 주머니를 베개 아래 두고 잠들기 전 깊게 호흡하도록 권했습니다. 사흘 뒤 전화, 그 향만 맡으면 가슴 답답함이 풀리고 심장이 차분해져요. 훨씬 깊게 잡니다. 숲향의 과학. 편백은 피톤치드라는 천연 성분을 내뿜습니다. 이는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심박 혈압 안정, 알파파 이완, 뇌파 유도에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뇌가 여긴 안전한 곳이라 인식하게 만드는 향. 그 순간 약 없이도 잠은 자연스레 깊어집니다. 집에서 하는 법. 1. 편백 조각. 톱밥 소량을 얇은 천주머니에 담기. 2. 베개 민머리 맡고 가까이에 두기. 3. 70일마다 분무물 몇 방울로 향 되살리기. 4. 1개월마다 교체해 자연향 유지. 4. 수건 받침과 병행하면 향이 머리 주변에 고르게 퍼져 이완 시너지. 대체 옵션, 솔잎, 귤껍질, 라벤더 1방울도 부교감, 활성 심박, 안정에 도움. 일주일 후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정말 숲속에서 자는 느낌이에요. 악몽이 줄고 아침 피로가 없어졌어요. 경계 모드가 꺼졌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가장 강력한 이 일을 공개합니다. 둘 다 집에 있는 것들입니다. 비결. 수건으로 만드는 맞춤형 베개. 대구 김용수 69 어르신. 밤마다 두세 번 깨고 목 아픔 현기증이 심해요. 베개를 3번이나 바꿨는데요. 저는 말했습니다. 오늘은 새 베개 사지 마시고 깨끗한 수건 하나를 목 어깨 사이 오목한 곳에 딱 맞게 말아 넣어보세요. 다음 날 전화. 수년 만에 통잠을 잤습니다.
아침에 목 통증도 없어요. 어르신의 경추는 젊을 때와 달라 추체가 눌리고 근육은 약해지며 신경은 예민합니다. 베개가 높으면 목이 접혀 뇌혈류가 조여지고 낮으면 머리가 뒤로 떨어져 근육이 장력 유지 둘 다 산소 공급 저하 숙면 실패. 수건 롤이 가장 간단한 해법입니다. 방법 요약. 1. 부드러운 수건을 지름 7, 8cm로 말기. 2. 목 오목한 곳에 딱 맞게 받치고 미세한 후굴 만들기. 3. 불편하면 한 겹씩 조절. 며칠 내 목 경직, 어깨 통증, 깊은 수면. 국내 보고들에 따르면 경추지지 최적화 시 뇌혈류 약 30% 깊은 수면, 평균 45분가 관찰됩니다. 여기에 오수, 삼편배를 더하면 공기, 자세, 신경이 한꺼번에 정돈되어 효과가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영원 스마트 베개라고 부릅니다. 비결 1. 생쌀 한 줌 이영명이 약을 끊게 한 비밀. 2019년 부산 최순옥 7, 13 어르신 30년 수면제를 드셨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저는 약을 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말했습니다. 오늘 밤 생쌀 한 줌을 얇은 천주머니에 넣어 단단히 묶고 수건롤 이 위목 뒤에 받쳐보세요. 쌀은 밥 짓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엔 최고의 수면제가 될 겁니다. 사흘 후 전화, 알람을 못 들을 정도로 깊게 잤어요. 30년 만의 느낌이에요. 3주 뒤 수면제를 완전히 중단했고 지금까지도 잠이 안정적입니다. 생쌀, 비밀, 3가지. 1. 자연부항 미세 지압 경추견부, 긴장 해제 풍지혈, 자극. 2. 두부 열감 흡수, 머리 시원 발 따뜻 상태로 뇌 각성. 3. 자연, 화이트 노이즈, 쌀알 사각거림이 알파파 유도로 마음 안정. 실전, 방법. 1. 깨끗한 백미. 1. 2컵 준비 곰팡이. 2. 면 주머니 깨끗한 양말에 담아 꽉 묶기. 3. 수건롤 위, 목 뒤에 받치기 불편하면 얇은 천덧대기. 4. 3. 4주마다 교체, 두통 잦으면 소금 몇 알로 이온 균형 보조. 이건 몸이 본래의 잠을 기억하게 만드는 안전 저비용 고효율 방법입니다. 5가지를 한 곡처럼 숙면 오음계. 1.
대나무 숯, 공기 정화. 2. 수건 받침, 경추, 지지, 뇌혈류 개선. 3. 편백 향, 긴장 스위치, OFF. 4. 수건 베개, 자세 교정. 5. 생쌀 주머니, 지압, 두열 완화, 백색 소음. 다섯 요소가 한 곡처럼 조화되면 약 없이도 몸의 자연 수면 리듬이 되살아납니다. 박현수 의사의 마지막 메시지. 불면은 병명이라기보다 몸이 쉬게 해달라는 신호입니다. 조금만 귀 기울이고 조정하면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저는 60, 90대 수천 명의 한국 어르신이 이 다섯 가지로 수면제를 내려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얻은 건 잠뿐 아니라 맑은 아침, 선명한 기억, 평온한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밤 시작하세요. 생쌀 주머니를 만들어 베개 아래 수건 롤로 목을 받치고 편백 향 대나무 숯을 머리맡에 깊게 들이쉬고 어깨를 내려놓고 몸에게 맡기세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달라질 겁니다. 두중 구건이 사라지고 맑고 가뿐한 아침이 찾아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과 공유해 주세요. 오랜 불면에서 누군가를 해방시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합니다. 짧지만 자신에게 건네는 약속입니다. 평안한 밤, 깊은 잠, 그리고 마음 가득한 행통행복한 통함.